Next. 채널 비티비. 채널 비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인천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문경복 옹진군수는 취임 삼 주년을 맞아 교통혁신을 가장 큰 성과로 꼽으며 섬 지역 접근성 개선을 통해 칠백만 관광시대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장기 요양제도가 시행된 지 십칠 년이 지났지만 요양보호사들의 처우는 여전히 열악하여 이들은 표준임금제도의 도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닥터헬기의 계류장을 남동구에 설치하려 하지만 정치적 논란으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문경복 옹진군수가 취임 삼 주년을 맞아 기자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삼 년간 거둔 최대 성과로 교통혁신을 꼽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칠백만 관광시대를 열겠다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칠월 일일자로 취임 삼 주년을 맞은 문경복 옹진 군수. 지난 삼 년간 거둔 최대 성과로 교통혁신을 꼽았습니다.
그중에도 가장 눈에 띄는 성과는 속도를 내고 있는 백령 대형 여객선 도입입니다. 지난 삼월 고려 고속훼리와 협상을 타결한 옹진군은 오는 이천이십팔 년 상반기 운항을 목표로 대형 여객선 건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인천 백령항로에 이천육백 톤 이상 대형 여객선이 도입되면 결항일수가 줄어 섬 주민들의 이동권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삼월에 협상을 타결하고 이천육백 톤 이상 대형 여객선을 신규 건조해서 이천이십팔 년 상반기 운항을 목표로 지난 유월 십구일에 건조 계약을 최종 체결함으로써 구체적 실행 단계로 전환되었습니다.
대중교통요금으로 여객선을 탈 수 있는 아이 바다패스 시행도 주요 성과로 꼽혔습니다. 올 초부터 인천 시민은 천오백 원만 내고 옹진군 섬에 갈 수 있게 되면서 섬을 찾는 관광객은 지난해보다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관광객 증가와 함께 쓰레기 무단 투기와 임산물 불법 채취 등이 성행하고 있어 문 군수는 이에 대한 해결 방안을 조속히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옹진군 전직원 참여 캠페인을 실시하고 군민 전용 예매 창구를 설치하였으며 여객선 운임 할인 대신 지역, 어, 지역 상품권 지급 등의 해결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적극 노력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문 군수는 삼 년간 일궈낸 교통혁신을 토대로 칠백만 관광시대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섬 접근성이 크게 개선된 만큼 각 섬을 특성을 살린 관광지로 개발해 관광객이 찾는 옹진을 만들겠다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자월도를 힐링 꽃섬으로 만들기 위해 일 단계로 십 헥타르의 임야에 대규모 꽃단지를 조성하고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이십 헥타르, 즉 백억 원 규모의 테마 정원을 조성해서 전 국민이 축제를 즐기러 오는 섬으로 만들겠습니다.
아울러 초고령사회로 진입한 옹진의 현 상황을 감안해 의료 복지 사각지대 해소에 남은 임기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설과 재활용 설치도 하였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재우입니다.
또한.
요양보호사의 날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바로 지난 십칠 년 전 요양보호사라는 직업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요양보호사에 대한 처우는 십칠 년째 제자리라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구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나라에 요양보호사라는 직업이 생긴 이천팔 년 칠월 일일. 이후 칠월 일일은 요양보호사의 날로 지정됐습니다. 십칠 회째를 맞은 요양보호사의 날, 인천 지역 요양보호사들이 피켓을 들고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임금을 십칠 년을 일해도 최저임금, 요양보호사, 표준임금 법제화하라!
장기 요양 제도가 생긴 지도 어느덧 십칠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최저임금을 받고 있다며 처우 개선의 필요성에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십칠 년 된 사람이나 이제 시작한 사람이나 최저임금입니다. 한 곳에 삼 년 이상 근무해야 겨우 받을 수 있는 장기 근속장려금은 시설이나 센터가 폐업하면 그마저 근속이 끊겨 다른 곳에 취직하면 다시 초보자로 돌아갑니다.
특히 노인 인구 천만 시대의 초고령 사회에 돌봄을 필요로 하는 인구는 늘어나는 상황. 하지만 이들에 대한 처우는 제자리 걸음이라 요양보호사를 희망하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재가 방문 요양보호사들의 경우 월 팔십만 원 이하의 수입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분들이 대다수이며 이백만 원을 넘는 임금을 받는 분은 극히 소수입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요양보호사를 꿈꾸는 사람도 계속해서 현장에 머무는 사람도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들은 인천시에도 개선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인천시가 전국 지자체 최초로 사회복지시설에 호봉제를 도입했다며 요양보호사에도 적용의 여지는 충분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인천시는 수년 전에 사회복지사들의 호봉제를 담은 처우 개선을 시행한 바가 있습니다. 의지가 있다라면 임금 가이드라인을 만들어내고 사회복지사처럼 호봉제를 만드는 그런 처우 개선을 지금이라도 유정복 시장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 단체는 요양보호사 표준임금제 도입 등과 같은 처우 개선 내용을 담은 요구안을 인천시에 전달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구혜입니다.
인천시는 남동구 월례공원에 닥터헬기 전용 계류장 설치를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최근 남동구 의회와 연수구 의회가 반대 입장을 내면서 사업에 제동이 걸렸는데요. 이번 닥터헬기 전용 계류장 설치 사업이 정쟁으로 번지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엔아이비 이하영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인천에선 전국 최초로 닥터헬기를 도입했습니다. 십사 년이란 시간 동안 천오백 회 이상 운행해 천육백여 명의 환자를 이송시켰습니다. 문제는 닥터헬기 전용 계류장이 없어 임시 계류장을 전전하고 있다는 것. 인천시는 남동구 월례공원에 십이 칠십삼억 원을 투입해 닥터헬기 전용 계류장 설치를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남동구 의회에서 인천시가 부지 매입을 위해 필요로 하는 관련 동의안을 본회의에 상정하지 않기로 해 사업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이와 더불어 연수구 의회에서도 반대 입장을 낸 상황. 소음과 안전 문제 등으로 인한 주민 반대와 인천시의 관련 설명이 부족하다는 게 이유입니다.
부지 선정 과정에서의 사전협의 부족, 부실한 소음 영향도 용역, 단 한 차례 진행된 형식적인 주민 설명회 등 부족한 주민 수용성 확보와 연수 구민의 지속적 민원에도 불구하고 강행되고 있다는 점에도 문제의 소지가 크다.
국민의힘 인천시당에선 논평을 내고 민주당 소속 의원들의 훼방에 해당 사업이 좌초될 위기에 놓였다면서 이재호 연수구청장과 박현주 연수구의장에 따르면 구민 반대는 미미한 수준이라며 정치적 의도가 다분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삼십 일 인천시 의회에선 국민의힘 소속 한민수 의원도 시민 생명을 담보하는 닥터헬기 계류장을 반드시 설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닥터헬기 계류장은 남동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인천시 전체뿐만 아니라 충청남북도와 특히 의료 인프라가 취약한 도서 산간 지역 주민들이 생명선을 지탱하는 공공안전 인프라입니다. 우리는 단 한 명의 생명도 정치 변수로 취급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인천시는 사업을 원만히 추진하기 위해 남동구와 연수구에 지속적인 설득을 이어가겠다고 밝힌 가운데 불필요한 정쟁으로 인해 닥터헬기는 또 다시 떠돌 위기에 처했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유정복 시장이 취임 삼 주년을 맞아 시민들과 소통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간담회에는 이 분야별 시민대표 이백여 명이 참석해 시정 전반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유 시장도 시민들에게 민선 팔 기 성과와 이천삼십 년 미래 비전을 직접 설명했습니다. 유 시장은 특히 군구별 특성과 여건을 반영한 전략사업을 추진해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 인천으로 발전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의회 신선영 의원이 삼십 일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올해 말 완공을 앞두고 있는 제삼 연륙교 통행료가 합리적으로 책정돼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신 의원은 제삼 연륙교 건립공사가 계획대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지만 통행료에 대해서는 인천시와 국토부 간에 큰 이견을 보이고 있다며 통행료는 인천 시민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으로 책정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제삼 연륙교 편도요금은 이천 원 이하가 돼야 하고 건설비를 부담한 영종 청라 주민들에게는 횟수 제한 없는 무료 이용이 보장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국토부는 인천시에 손실보상금 수천억 원을 부담하라고 주장하고 있고 이를 부담하지 못할 경우 제삼 연륙교 편도요금을 팔천사백 원 수준으로 책정하라는 의견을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구의 항운 연안아파트 이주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될 전망입니다. 인천시는 지난 이천육 년부터 소음과 분진 피해를 호소해온 항운 연안아파트 칠백팔십육 세대를 송도부지와 교환해 주민들을 이주시키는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최근 이주조합은 재산 교환 차액인 이백오십육억 원을 모두 납부하면서 송도 이주 부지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인천시는 현안으로 남아있던 항운 연안아파트 이주가 현실화됐다면서 소유권 이전 등 남은 절차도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해에는 이 구월까지 폭염이 이어지면서 체감적으로 여름이 더 길었는데요. 올해도 폭염과 폭우가 이어질 거라는 걱정이 큽니다. 칠월 말에는 집중호우도 예상되면서 이번 여름나기도 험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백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국 마흔여덟 명의 온열질환 사망자를 발생시킨 이천십팔 년 폭염. 한 해에만 폭염이 삼십팔 일 발생하면서 역사상 가장 많은 횟수를 기록했습니다. 수원시정연구소의 분석에 따르면 지난 삼십 년간 수원에서 발생한 폭염은 총 삼백칠십사 일, 이 중 십 퍼센트가 이천십팔 년에 발생했습니다. 삼십 년간 폭염 중 절반이 최근 십 년 안에 생긴 겁니다. 특히 지난해는 폭염 일수는 적었지만 최장 기간인 구월까지 이어지면서 체감 기간도 가장 길었습니다. 이 때문에 온열 질환으로 사망한 수도 이천십팔 년에 이어 두 번째인 서른네 명에 달했습니다. 수원시정연구원은 올해 여름도 지난해처럼 구월까지 더위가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며 폭염 대책 역시 변화해야 된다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대책들이 그동안에는 보통 뭐 팔월까지 하는 그런 대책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 폭염이 길어진 거에 대해서 사전에 대비를 하지 않으면 이제 그 시기에 어떤 그 대책이 적절하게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한 해 한 해 점점 뜨거워지는 날씨, 기후변화로 인한 이상고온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이런 기후변화는 폭염뿐만 아니라 폭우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 극한호우로 피해를 입은 경기 북부에 비해 경기 남부는 상대적으로 적은 비가 왔지만 안심할 상황은 아닙니다. 수원시정연구원에 따르면 수원시에서 발생한 집중호우는 오십 년간 백육십일 일 발생했고 이 중 절반은 칠월 중순에 발생했습니다. 올해도 다음 달인 칠월 중순에 집중호우 또는 극한호우가 발생할 확률이 높은 것으로 분석된 겁니다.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집중호우 그리고 극한호우이기 때문에 어, 칠월 초, 그러니까 칠월 중순이 오기 전에 어, 시에서의 어떤 그런 그 집중호우 피해 그리고 극한호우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그런 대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편 수원시정연구원은 폭염과 극한호우를 대비해 실질적인 현장 대응이 필요하다고 보고 이와 관련한 제언을 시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백창희입니다.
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픽 시간입니다. 먼저 인천일보 기사입니다. 인천 전역에서 이 러브버그가 폭증하면서 시민들의 혐오감이 커지고 있다는 기사 올라와 있는데요. 관련 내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일 오후 네 시를 기준으로 인천시에 접수된 러브버그 관련 민원은 총 이백삼십오 건으로 지난 이십삼 일부터 누적된 집계 민원은 총 천삼백구십이 건입니다. 이 러브버그는 유월 중순부터 칠월 초 사이에 출몰하는 이 돌발성 곤충인데요. 독성이 없고 또 질병을 옮기지는 않지만 한 번에 이삼백 개의 알을 낳는 등 번식력이 매우 뛰어나서 개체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러브버그는 원래 중국과 일본 그리고 대만 등에 주로 서식했지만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대량 발견되기 시작했는데요. 전문가들은 최근 몇 년 사이에 이 러브버그 개체수가 증가한 원인으로 기후변화를 꼽고 있습니다. 개구리와 두꺼비 등 러브버그 천적이 도시화로 인해서 개체수가 줄면서 러브버그 번식을 억제하지 못했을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중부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이 상상 플랫폼 민간 사업자 철수 문제를 둘러싸고 인천시의회와 인천관광공사가 갈등을 빚고 있다는 소식 올라와 있는데요. 자세한 기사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일 열린 시의회 본회의에서 이 김대중 의원은 백현 사장은 엘지엘로비전의 이 조기 철수 문제에 관한 시정 질의에 허위 답변으로 책임을 회피했다라고 비판했는데요. 이에 공사 측은 이 백 사장은 사실에 근거해서 답변을 했다라는 반박 자료로 맞불을 놨습니다. 논란이 된 발언은 지난 십육 일 본회의 시정 질의에서 나왔는데요. 당시 김 의원은 백 사장에게 엘지엘로비전의 상상 플랫폼 철수 사유를 물었고, 이에 백 사장은 제물포 르네상스 개발로 인해서 이 상상 플랫폼 일대가 공사장이 되면 추가 투자분을 회수하지 못할 것을 우려했기 때문이다라고 답변한 겁니다. 이에 대해서 김 의원은 이 중부일보와의 통화에서 엘지엘로비전이 임대료 조정을 요구한 건 지난해 하반기부터고 공사는 올해 이월부터 업체 철수 이후로 이 제물포 르네상스 공사 문제를 들기 시작했다며 관련 회의에 참석하고도 이 재개발 사업을 몰랐다는 건 회의 자료를 들춰보지도 않았다라는 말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재반박했습니다. 이번에는 기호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이 인천 공직사회에서 여성 공무원의 비율이 절반을 넘어섰다란 보도 올라와 있는데요. 마지막 기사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정안전부가 삼십 일 발표한 이 지방자치단체 여성 공무원 인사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인천시 전체 공무원 만 사천육백육십구 명 중에서 여성이 칠천구백육십팔 명으로 오십사 점 삼일 퍼센트에 달했는데요. 자, 이는 전국 평균을 웃도는 수치로 수도권 내에서도 여성 공무원 진출이 가장 활발한 지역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군구별로 보면 이 부평구가 여성 공무원 비율이 가장 높았고요. 또 연수구와 남동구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특히 인천은 여성 관리자 비율도 상위권을 차지했는데요. 지난 이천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 오 급 이상의 여성 관리자는 아홉 배 가까이 증가해 대구시와 함께 부산에 이어 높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살펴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 한 번 쓰이고 버려지는 것들 중에 대표적인 것이 현수막입니다. 일반 현수막 원단들은 재활용이 어려워서 소각되는 게 보통인데요. 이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최근에는 친환경 현수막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서주영 기자입니다.
출력기가 좌우로 움직이며 글씨를 입힙니다. 입력한 대로 바닥에 천천히 쌓이는 원단들, 오 분 만에 현수막 한 장이 완성됩니다. 일반 현수막이 아닌 친환경 현수막의 제작 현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원단은 일반 현수막에 사용되는 플라스틱 합성섬유 원단입니다. 그리고 이 원단은 친환경 현수막에 사용되는 환경부 인증 원단인데요. 언뜻 보기에 두 원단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이 일반 현수막 원단은 각종 질병을 유발시킬 수 있는 유해물질이 포함되어 있고 이 원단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이 일반 현수막 원단은 땅속에서 생분해되는데 수백 년이 걸리지만 이 친환경 원단은 땅속에서 육 개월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생분해됩니다.
최근 삼 년간 서울에서 발생한 일반 폐현수막은 연평균 백팔십육 톤에 달합니다. 이 중 오십이 퍼센트는 매립 소각됐습니다. 소각할 경우는 제작부터 한 장당 사 킬로그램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합니다. 반면 친환경 현수막은 쓰이고 난 뒤에 소각하지 않고 재활용됩니다. 형태는 그동안 일반 폐현수막으로 흔히 만들었던 마대자루나 시장 가방이 아닙니다. 건축자재나 서랍장 등의 생활용품들로 다시 태어납니다.
일반 현수막 같은 경우는 재활용이 전혀 안 된다고 보셔야 되는 게 맞고요. 친환경 현수막은 그걸 만드는 데에서도 친환경이고 그거 가지고 또 재활용을 하면서 또 다시 환경 보호를 위해서 바뀔 수 있다고 봅니다.
최근 노원구에서는 서울시 최초로 이 친환경 현수막 전용 게시대를 스무 곳 지정했습니다. 아직은 공공 현수막에 제한되지만 앞으로는 민간에도 친환경 원단과 잉크 사용을 독려할 계획입니다. 일반 원단보다 가격은 비싸지만 향후 구에서 차액을 보전해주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비용의 장벽이 있고 인식의 장벽이 있다 보니까 많은 이제 옥외 광고 사업자분들이 친환경 현수막을 제작하고 인쇄하고 설치를 하면서 이게 단가도 좀 낮아지고 하면서 이제 다른 시민분들도 이것들을 다 더 많이 받아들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골칫거리였던 현수막. 이제는 친환경 소재 활용으로 자원순환과 탄소 중립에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서주원입니다.
인천시의회가 막말 논란을 빚은 이단비 의원에게 경고 처분을 내렸습니다.
인천시와 어떤 사회적 일방적으로 이렇게 이제 내진 제칠십팔 조 삼 항에 따라 김명주 의원님 등 제천의원당 제삼백이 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 개최되어 있습니다.
인천시의회는 지난달 삼십 일 열린 본회의에서 이 의원에 대한 징계의 건을 심의했고 재석 의원 서른다섯 명 중 찬성 열아홉 명, 반대 아홉 명, 기권 일곱 명으로 가결했습니다.
아, 그 밖에 자세한 사항은 전산에 해석된 자료를 참 회의 앞서 진행에 대하여 토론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이 의원은 에스엔에스에서 부적절한 언행으로 논란을 빚었고 시민단체는 이 의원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질문 시간에 포함하지 않겠습니다.
이번 경고 징계에 대해 민주노동당 인천시당과 시민단체는 낮은 수위의 징계를 비판하며 감싸주는 악습을 끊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질문하실 의원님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행정 전반에 피해는 뭐 엄청나죠.
중구가 본격적인 여름철을 맞아서 말라리아의 예방과 퇴치를 위한 민관협의체를 구성했습니다. 중구보건소와 지역의료기관, 자율방역단 등이 참여하는 협의체는 말라리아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선제적 환자 관리와 방역 활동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말라리아는 모기를 통해 전염되는 급성 열성 질환으로 모기가 활동하는 시월까지 감염될 위험이 높습니다. 중구보건소는 외출할 때 밝은 색의 긴 옷 착용, 야간 야외 활동 자제, 모기 기피제 사용 등의 예방수칙을 반드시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서구에 거주하고 있는 사회적 고립 청년을 대상으로 행복 캠프가 열렸습니다. 방과 디지털에서 벗어나 세상과 자연으로 함께 떠나는 여행을 주제로 진행된 이번 캠프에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후반 청년 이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서구복지재단은 하반기에도 이 차 행복캠프를 운영하고 캠프에서 다져진 관계를 바탕으로 고립 청년들이 사회활동에 나설 수 있도록 활동 공유회 등과 같은 후속 작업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는 뉴스 홈페이지에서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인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